啊。啊。<clears throat> <c oughs> 물이 기다려도 나못 가다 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보고 싶다 꼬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끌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수 있다면 미칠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말, 죽을 만큼 보고 싶다. <laughs> 보고 싶다. 보고 싶다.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믿고 싶다. 오는 길이라고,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 미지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죽을 만큼 있고 싶다 끝에 틀렸네. "죽을 만큼 보고 싫다" 아십니까? 이런 음,